영어는 한마디로 한 방에 가자고. 하나를 알면 열을 알아야 되잖아요. 그 내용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이 달라지는 거지. 그죠? 다른 생각, 다른 말. 이렇게 나오는 거지. 예쁜 생각, 예쁜 말. 야한 생각, 야한 말. <laughs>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of, about, that 전부 다 쓰임이 다르다. 요거를 하나의 세트로 딱 기억을 해 두시고요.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거에도 그대로 적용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한마디로닷컴 박기범 강사입니다. 예, 오늘은요, 전치사 실종 사건이란 제목의 영어의 비밀 강의입니다. 재미도 있을 거고요. 이 토익 시험에 자주 나오는 주제이기도 하기 때문에 우리 토익 시험 준비하시는 취준생들, 대학생들 열심히 한번 잘 들어보세요. 전치사 실종 사건이라고 제가 이름을 지은 거는 전치사라는 게 원래 잘 실종이 안 되거든요. <laughs> 예를 들어서 뭐 take care of라는 이 숙어 있잖아요. 그때 of 있잖아요. of 그거 안 사라져요. I am taking care of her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수동태로 바꿔서 she is being taken care of by me 해갖고 of가 안 없어져. 실종 안 돼요. 이 전치사는 끈질긴 성격이 있거든요. 그런데 영어에서 전치사가 뿅 하고 사라지는 마법과 같은 실종 사건이 아주 특이하게 발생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잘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요, 여러분 think라는 동사 알고 계시죠? 생각하다 think. 뒤에 목적어가 올 수 있어요? 없어요? 너를 생각해 그러면 I am thinking you예요? 아니면 I am thinking of you예요? 그렇죠. Thinking of you죠. 그죠? 왜? Think of가 숙어니까 또는 think가 자동사니까 뭐 맞아요. 근데 think라는 동사는 생각을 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생각을 이라는 목적어를 내장하고 있어요. 안에 이미 목적어를 품고 있어. 그러니까 또 목적어가 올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야, 너 뭐하니? 나 생각하고 있어. 하고 있는데 뭘 하고 있어? 생각을 하고 있대. <laughs> 그걸 이제 줄여갖고 think라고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너를 생각해 또는 너에 관해서 생각해 라는 표현을 할 때는 I am thinking of you 또는 I am thinking about you 이렇게 쓴다는 거 뭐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그죠? 이게 핵심은 아니고요. 이때 of하고 이 about하고는 약간의 차이가 있어요. 원래 생각하다 할 때는 뭐가 더 편하세요? 너에 관해서 생각하고 있어. 이게 좀 편하죠. 그죠? 뭐 about을 아주 편하게 받아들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about은 뭐예요? About에는 부사로 대략 그런 뜻이 있죠. 대략 10개 그럼 뭐예요? 딱 10개는 아니야. 딱 10개는 아니지만 뭐 9개, 11개, 뭐 그 사이, 그 주변 어딘가 이런 뜻이죠. 그래서 about이란 말은 뭐뭐에 관하여란 뜻이지만 그 직접적인 대상보다는 그 주변을 가리킬 때 about을 많이 쓴단 말이에요. About 10 years 그러면 10년 근처야. 딱 10년이라고 보기 힘들고 그거보다 조금 넓어요. 그죠? 그러니까 뭐 9년일 수도 있고 11년일 수도 있고 뭐 이런 거예요. 그래서 about은 그 대략이란 부사도 있고 전치사로 쓰였을 때도 그런 느낌을 갖고 있는 전치사다. 그래서 I am thinking about you 하게 되면은요, 너를 생각하는 게 아니라 너에 관하여 뭔가 다른 생각을 하는 거죠. 너의 미래, 너의 품성, 성격, 과거, 뭐 너의 친구들, 가족들, 그죠? 너 아니라 너 주변까지 좀 폭넓게 생각할 때는 I'm thinking about you 이렇게 쓰는 거죠. 어렵지 않죠? Of는 어떨 때 쓰느냐? 생각하다란 말 뒤에는요, 뭔가를 생각할 때가 있거든요. 그거는 내 머릿속에 특정한 대상인 너 자체가 머리에 쏙 들어오는 거 있죠. 내 머릿속엔 너의 얼굴만 두둥실 떠 있네, 그죠? 두둥. 그때는 about으로 쓰긴 좀 뭐하단 말이지. 너무 범위가 넓으니까. 그래서 그때는 of를 사용하기 시작했던 거죠. 그래서 think of you 하면은요, 특정한 대상 딱 그게 들어올 때, 그럴 때는 think of you를 쓴다. 이렇게 이해해 두시면 되겠어요. 그런데요, 이제부터 이제 진짜 중요한 거예요. <laughs> 뭐뭐를 생각하다, 뭐뭐에 관하여 생각하다라고만 우리가 말하면서 사는 게 아니거든. 우리가 살다 보면은 뭔가가 어떻다고 생각해 라고 표현하고 싶을 때가 또 있어요. 생각의 내용이 주어 동사를 갖추고 있을 때가 있잖아요. 나 BTS 생각해. 나는 BTS에 관하여 생각해. 이거 말고 BTS가 짱이라고 생각해. 이런 표현도 가능하거든. 그때는 I think 다음에요, 주어 동사가 오기 때문에 that절이 필요하죠. 그때는 of나 about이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이때 바로 전치사가 실종이 된다, 이런 말씀이에요. I think of that 이런 거 없어요. I think about that 이런 거 없어요. 바로 I think that. 여러분들 이거를 think of 따로 외우고 think about 따로 이제 외우고 think that 뒤 주어 동사 따로 외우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한 방에 가자고. 영어는 한마디로. 하나를 알면 열을 알아야 되잖아요. 그죠? Think 뒤에 of를 쓸 때와 about을 쓸 때와 that을 쓸 때는 어떻게 다르느냐. 그 내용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이 달라지는 거지. 그죠? 우리가 다른 생각들을 우리가 말로 표현할 때는 다른 언어로 나오겠죠. 그죠? 다른 생각, 다른 말 이렇게 나오는 거지. 예쁜 생각, 예쁜 말, 야한 생각, 야한 말 <laughs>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of, about, that 전부 다 쓰임이 다르다. 요거를 하나의 세트로 딱 기억을 해 두시고요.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거에도 그대로 적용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A에게 B를 떠올리게 하다, 상기시키다, 기억하게 하다 이런 표현이 뭐가 있어요? 그렇죠. Remind란 동사가 있어요. Mind는 생각이고요. Remind 하니까 뭐예요? 다시 생각을 주는 거예요. 누군가가 나로 하여금 망각으로부터 뭔가를 끄집어내도록 나를 도와주죠. 그래서 remind라는 동사는 떠올리다라는 뜻이 아니에요. 남을 그렇게 떠올리도록 만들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상기하도록 하다, 떠올리게 하다 이렇게 외워두셔야 되는 거예요. 이 remind란 동사는 또 숙어로 아주 유명하죠. Remind A of B. A에게 B를 상기시키다. 이렇게 우리가 시험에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 of란 전치사를 맞추는 시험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그죠? 그런데 그때도요. Of는 어떨 때 쓴다 그랬어요? 그 특정 대상 자체를 떠올리게 할 때 그때 of를 쓰는 거예요. 야, 나 너만 보면 니네 엄마가 떠올라. 니는, 아, 니가 아니지. <laughs> 너는 상기시켜 나를. 누굴 상기시켜요? 네 엄마를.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영어로 어떻게 해야 되나요? You remind me of your mother. 딸을 딱 보면은 엄마 얼굴이 그냥 딱 보이는 거죠. 그때는 of를 쓴다 이런 얘기. Think랑 똑같죠? 그런데 remind A about B라는 숙어 들어보셨어요? 못 들어봤죠? 여러분이 못 들어봤다고 없는 게 아니야. 그 일본식 영어의 특징이 그렇죠. 일본 사람들이 자기가 못 들어본 거, 자기가 보지 못했던 거, 이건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remind는 전치사 of와만 사용이 된다라고 딱 해놓고 걔를 막 시험에 주구장창 낸다. 그게 일본식 별로 좋지 않은 영어 공부법의 핵심이죠. 생각이 존재하면 그 생각을 표현하는 고유한 언어도 존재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자정까지 집에 돌아가야 되는데 노느라고 까먹고 있었네. 그러면 내 친구가 나한테 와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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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집에 가야지 라고 remind 해줘야 되죠. 자, 이런 상황일 때는 내 머릿속에 다시 들어와야 되는 내용이 뭐예요? 12시 시계가 땡 들어오는 거 아니죠. 그죠? 12시에 내가 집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거. 이거는 어떤 대상, 특정 대상이 아니잖아요. 그죠? 조금 어떤 사안이라든지 상황, 좀 broad한 내용이죠. 좀 넓은. 그럴 때는 about을 쓰는 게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he reminded me about having to come back home by midnight. 이렇게 한단 말이지. 그때는 about이 훨씬 더 좋은 표현이 된다. Of는 특정 대상, about은 그 주변 상황, 좀 broad한 그런 내용 이렇게 정리해 두시는 거예요. 얼마든지 remind A about B라는 숙어를 만들어낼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마 이 숙어는 우리나라 숙어집에 없을 것 같아.
있을래나? <laughs> 없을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요. 나에게 상기시켜주는 내용이요. 뭐뭐가 뭐뭐라는 걸 상기시켜 줄 수도 있잖아요. 아까 했던 문장을요. 이렇게 바꿀 수도 있어요. He reminded me that I had to come back home by midnight. 이렇게 주어 동사 절이 올 땐 that이 들어가는 거죠. 이때는 마찬가지로 that 앞에 of나 about 생략이에요. 실종된 거예요. 똑같은 거죠. He reminded me that I had to go back home by midnight. 뒤에 주어 동사 오면 that을 쓰는 거죠. 그러면 remind A that 주어 동사라는 숙어를 또 외울 거냔 말이지. 그거 아니죠. 3종 세트였어요. Of, about, that. 됐죠? 그래서 remind도 여러분들이 remind A of B만 딱 기억해 놓고 거기에 너 경직되게 영어를 하지 마시란 말이죠. 여러분이 다양한 생각을 영어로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는 게 진짜 실력이거든요. 다음으로 또 중요한 단어 inform이란 동사가 있어요. information 할 때 그 inform이죠. 그죠? inform이란 말은 정보를 주다란 뜻이에요. 알려주는 거죠. 뭐 알게 하는 거지. 그죠? 자, 그런데 이것도 여러분들 숙어로 inform A 뭐예요? 전치사가 of B. 그렇죠. Inform A of B예요. 이것만 외우고 계시지 마시란 말이에요. 왜? 그때 of는 어떨 때만 쓴다? 그 정보의 대상, 정보의 특정한 대상, 그 자체, 그 정보 자체를 알려줄 때는 of를 쓰는 거죠. For example, I had to inform her of her son's death. 아들의 죽음이라는 그 소식 자체를 알려줄 때는 inform A of B를 쓰는 거죠. 그런데 예를 들어서 거기다가 I had to inform her 똑같아요. About her son's death. 이렇게 쓸 수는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죠. Why not? 쓸 수 있죠. 이때는 그녀 아들의 죽음에 관하여 정보를 주었습니다. 이렇게 돼버려요. 그러면 그 아들의 죽음을 알리는 것과 아들 죽음에 관하여 정보를 주는 거하고는 의미가 다르죠. 근데 inform A about B라는 숙어는 아마 여러분 숙어집, 단어집에 없을 거예요. 얼마든지 about 쓸 수도 있다. 똑같죠, 그죠? 그 다음에 뭐뭐가 뭐뭐라는 걸 알려주었다라고 할 때는 마찬가지로 that이 오겠죠, 그죠? 예를 들어서 I am writing this to inform you that I'm unable to pay the medical bill associated with my neck surgery. Of that 아니고요. About that 아니고요. 그냥 that이 오는 거예요. 그리고 I'm unable. 주어 동사 I am unable. 나 못해요. To pay the medical bill. 나 병원비 못 내요.
라는 걸 알려주었다 할 때는 또 똑같이 that을 쓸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inform A that 주어 동사, 이것도 숙어로 외울 거냔 말이지. 아니죠. 우리는 한마디로 영어는 하나를 알면 열을 아는 거예요. 하나 더 해볼까요? 여러분, convince란 동사도 있어요. convince 뭐예요? 확신시키다. 설득을 해서 확신을 갖게 하다란 뜻이에요. 타동사죠. 이것도 여러분들이 convince A of B 이렇게 해가지고 아마 암기를 해두셨을 거예요. A에게 B를 확신시키다. A에게 B를 설득하다. 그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니, B를인데 왜 여기 of가 오지? 궁금해 하실 텐데, 마찬가지예요. 원래는 about이 더 많이 쓰였겠죠. 그러니까 B에 관하여 A를 설득하다라고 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B 자체를 설득할 수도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Frank convinced me of her innocence. 그녀의 결백 자체를 확신시키는 거죠. 결백에 관한 뭐 이런 게 아니라 결백 그 대상 자체를 확신을 준 거예요. 그런데요, 뭐뭐에 관하여 확신을 주었다 할 수는 없나요? 그런 말도 있잖아. 우리말에도 있듯이 영어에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they convinced me about their ambitions 이렇게 쓸 수도 있다 말이에요. 이거는 BBC 있죠, 여러분. 영국의 방송국 BBC 기사 중에 제가 예문이 있어서 갖고 온 건데, 야망이 얼마나 실현 가능한지, 성공 가능성, 뭐 야망의 내용, 약간 좀 broad하단 말이죠. 그때 이때 about을 쓰는 거예요. 이때는 of를 쓰기가 참 애매하죠. 그러니까 of만 쓰는 거 아니다, 그죠? BBC도 about을 쓰더라 이런 얘기예요. Convince A about B. 그 다음에 that을 쓸 수도 있죠. 뭐뭐가 뭐뭐 하다고 설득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he convinced me of that, about that 다 필요 없이 그냥 that it was worth a try. 이렇게 주어 동사가 필요한 내용이 필요할 때는 뭐 that을 쓰는 거예요. about이나 of 대신에, 그죠? 그래서 전치사 of나 about은 실종된 거예요. 다음으로요, 이제 tell이란 동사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 얘도요, 이 전치사 of와 전치사 about과 함께 쓰이는 경우가 있어요. A에게 B를 말해주다 할 때는 tell A of B 이렇게 쓰거든요. 예를 들어서 she told me of another place. 또 다른 장소를 나에게 말해줬습니다. 야, 여기 말고 저 딴 데 저기 가자, 거기 가자 이렇게 얘기해줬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죠? 이거하고 사실은 사형식하고 굉장히 유사해요. 그러니까 she told me another place. 다른 장소 나한테 말해주었습니다 할 수도 있어요. 사형식으로. 그러면 마치 전치사 of가 슝 하고 실종된 것 같이 느껴질 수도 있겠네요. 그죠? 근데요, 여러분 이야기해주다 할 때 뭔가에 관하여, 뭔가에 대하여 이야기해 주다라는 말도 얼마든지 존재하죠. 그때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She told me about her future, 뭐 her plan 이렇게 하면은 그녀는 그녀의 계획에 관하여 나에게 말해줬습니다. 이런 말도 많이 쓰이죠. 그 다음에 뭐뭐가 뭐뭐라고 말해주었습니다. 이렇게 절이 올 수도 있는 거 아니겠어요? 똑같이 that이죠. Of that, about that 아니고 그냥 that이에요. 전치사 of, about은 실종. 그죠? 그래서 she told me that it was true. Tell은 사실 좀 의외로 복잡한 거예요. 그죠? 이 3종 세트 있죠? 이 3종 세트 외에 4형식까지 하나 더 이렇게 얹혀져 있기 때문에 오늘 이 강의를 통해서 이 네 가지 그냥 다 정리해 두세요. 오케이? 경고하다라는 동사도 이렇게 쓰여요. Warning 그러면은 그게 이제 경고란 뜻이고 warn 하면은 경고하다죠. 그죠? 이것도요. Warn A of B 그러면은요. A에게 B를 경고하다란 뜻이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가 우리에게 지진을 경고했습니다. 경고의 직접적인 대상, 그 특정한 대상이 지진이니까 he warned us of an earthquake. 그죠? 이렇게 하면은 지진을 경고한 거죠. 그런데 이것도요. 지진에 관하여 경고했다. 이렇게 하면 안 되나요? Why not? Warn A of B 요거만 외우지 마시고요. Warn A about B도 가능하다는 거. 그죠? 그래서 No one has ever warned me about this. 그 다음에 뭐뭐가 뭐뭐라고 경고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뭐뭐가 뭐뭐 할지도 모른다고 경고했다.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 그러면 또 that을 쓸 수 있겠죠. 그죠? Of that, about that 아니고요. 그냥 that이에요. 전치사 실종. 그죠? 그래서 they warned me that I could lose my money. 이렇게 해서 아마 도박을 하려고 했던 모양이죠. 여기도 똑같이 that을 쓸 수가 있더라 하는 거 이렇게 알아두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고 싶은 표현을 그 언어에 담는 거기 때문에 of만 써야 된다 이런 생각이 굉장히 위험해지는 거죠. 이 영어를 그렇게 공부하면 재미가 없거든요. 외우고 외우고 외웠는데 어라? Convince A about B로 쓰는 건 뭐냐? <laughs> 뭐야 이건 또 뭐 이렇게 예외가 많아. Convince A that 이건 또 뭐야? of가 없네? 이렇게 이제 하다 보면 영어가 지겨워진다고. 저 같은 경우는 이 고등학교 때인가 아마 그런 걸로 기억하는데 경고하다 그러면 뭐뭐에 대하여 경고하다 하면 안 되나? 그래서 warn A about B로 하면 안 되나? 그래서 막 찾아봤어. 봤더니 about을 써도 되는 거예요. 아, 근데 우리나라 문법책에 그렇게 안 나오는 거지. 그래서 그때 이제 안 거죠. 아, 일본 사람들이 자기 눈에 보이는 것만 모아놓은 거구나. 자기가 보지 못하고 들어본 적이 없는 것들은, 자기가 눈에 보여서 주워 담지 못한 것들은 다 빠져 있구나. 그 영어가 재밌는 거예요. 저는 고등학교 때 그렇게 개고생 해가지고 알아낸 거지만 여러분들은 제가 이렇게 쫙 정리를 해드리니까 얼마나 좋아요. 그죠? 유튜브 상 줘야 돼. <laughs> 네, 그래서 warn까지 정리를 해드렸고 이거 외에도요. assure, 그다음에 notify, 그다음에 advise 이런 동사들도 추가로 더 있어요. 예문 제가 강의 끝나고 쭉 달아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는데 assure라는 말은 사실 convince랑 거의 동의어죠. 그다음에 notify는 공지해서 알려주다니까 사실 inform이랑 거의 똑같은 단어예요. 그리고 advice라는 말은 warn하고 거의 비슷한 단어겠죠. 그죠? warn 경고하다, advice 충고하다. 그죠? 뉘앙스가 비슷하죠. 그래서 이걸 뭐 고지를 나타내는 of 뭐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하고 뭐 하기도 하던데 of만 알면 안 된다. About 알아야 되고 that도 알아야 된다. 그게 핵심이에요. 그죠? 제 강의 핵심. 이런 이야기를 해주는 강사는 우주에 저 하나밖에 없다. <laughs> 오늘 핵심은 of, about, 그 다음에 이 두 가지가 뿅 하고 실종된 형태인 that 이런 것들이 다양하게 사용 가능하니까 너무 쫄지 말자. of 아니면 큰일 나 이런 생각하지 말고 자유롭게 하세요. 영어 천재 박기범 선생님이 공짜로 여러분들에게 <laughs> 쭉 그렇게 알려드리는 이런 공부 방법 이런 것들도 같이 챙겨 가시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도 더, 더 재미있는 영어의 비밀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